달리기를 이렇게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
사실은 저는 원래는 운동을 되게 싫어했습니다.
네.
그 안티운동회 회장이라고 <laughs> 저희 의과대학에 안티운동회라는 모임이 있어요.
음.
땀나는 거 싫어하고 남자들끼리 살 닿는 거 싫어하고 그래서 축구도 안 하고 농구도 안 하고 심지어 야구도 안 보는 애들, 요 그룹이 딱 있습니다.
음. 어.
음. 그래서 우리 모임에서 심지어 제가 또 동문회에 동문체육대회도 제가 동문회장일 때 없애버렸어요. 운동할 시간이 어딨어. 술을 마셔야지.
음.
<laughs> 어, 이런 주로 좋아하는 애들도 꽤 있었습니다.
음.
이제 체육대회 같은 걸 할 때 선배들이 뭐 다른 동문이랑 붙어서 못하면 되게 화를 냈어요.
음.
그래서 제가 없애버렸거든요. 근데 여튼 운동을 굉장히 싫어하던 사람인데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같이 일하는 선배님, 그분께서 이제 나보다 산에서 빠른 걸 보고 등산을 시작했다고 했죠.
음. 네. 네.
그래서 등산을 하면서 이제 담배도 줄이고 등산을 쭉쭉쭉 가면서 아, 운동의 재미를 알게 된 거예요.
음.
그래서 운동하고 나서 개운함, 어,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데 어느 순간부터 아, 이게 가끔씩 운동을 못하는 날 산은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. 왜냐하면 산은 밤에 불 켜져 있는 산에 가려면 너무 멀리 가야 돼.
음.
산은 꼭 거기까지 가야 되거나 불이 켜져 있지 않는 동네 뒷산 같은 경우에는 못 가요.
위험하고 무섭죠.
어, 저는 무서워해요. 그 자락 씨는 예전에 그냥 야간 산행도 잘 하던데 저는 밤산은 좀 겁내하는 편입니다.
네. 네네.
어둠을 좀 겁내하는 편이라서. 그래서 밤에는 산에 갈 수 없다라는 명제가 어느 순간부터 그냥 굉장히 좀 답답하게 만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달리기를 한번 시작해볼까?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달리기를 딱 시작해볼까라고 마음을 먹었던 그때가 언제였냐면 한겨울이었어요.
음.
정말 추울 때. <laughs> 정말 추울 때 달리기를 시작하려면 추워서 못 나가잖아요.
음. 그쵸.
그 마음이 딱 충돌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만큼 추우면 사실 산에도 못 가요.
음.
그러니까 너무 추우면 산에도 못 가지.
음.
그죠? 생활적으로 운동을 하는데 너무 추우면 산에도 못 가고 밤에도 못 가니까 다른 운동을 찾고 싶은데 달리기를 하고 싶은데 너무 추우니까 망설여지는 그런 상황이었죠.
음.
그때 노스페이스에서 히말라야 에디션이라는 게 처음 나왔습니다.
음. 음, 네.
지금도 히말라야 에디션은 나옵니다.
네.
굉장히 따뜻하고 그리고 굉장히 가벼워요.
네. 네.
네. 물론 굉장히 뭐 명품 뭐 뭐 땡클레어 뭐 이만큼 가볍지는 않지만 그 당시 가격이 지금 제가 그 점퍼를 산 지가 한 칠 년, 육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당시 가격으로 칠십오만 원 정도 했어요.
음. 어.
네, 저는 좀 어렵게 자라서 그런지 칠십오만 원짜리 상의를 입어본 적이 없었습니다. 사실은. 어, 이거는 좀 망설였다가 이걸 한번 딱 입어보고 가끔씩 그런 날 있죠.
음.
좀 비싼 옷인데 딱 입으면 아, 이건 내 거다.
음.
내가 이걸 입어야만 한다.
이건 사야 해.
어, <laughs> 아, 이건 입고 싶다.
<laughs>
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.
음. 음.
그래서 걔를 샀어요. 그러고는 이거만큼 따뜻한 하의가 있나요? 이러니까 그렇게 두껍진 않은데 이렇게 그 밑에 입는 좀 뭔가 쫄쫄이 같은 느낌인데 그 당시에는 좀 입기 부담스러웠어요.
음, 타이즈 같은 약간.
타이즈까지는 아닌데 타이즈 같은 느낌이 있어서 와이프, 와이프 보기에도 여보 너무 쫄리는 거 아니야?
음. 음.
근데 너무 따뜻하니까.
음.
그리고 굉장히 가벼웠거든. 그래서 세트로 사서 오는 길에 생각했어요. 야, 이만큼 따뜻하면 이거 입고 밖에 달려도 되겠다.
음. 네.
정말 순수하게 그게 궁금했어요.
음.
그 당시에는 일 킬로미터도 달리기를 못할 때였거든요.
어.
등산은 잘했지만 달리기는 일 킬로미터도 못 뛸 때였어요.
다르죠, 완전히.
완전히 다른 게임이죠.
네, 호흡이 다른 운동이라서.
그렇죠.
네.
그래서 일 킬로미터도 못 뛰면서 그냥 떨렁 나갔어요. 나가가지고 동네 공원에 그 화랑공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
음.
동그란 트랙이 있는 거기에 가가지고 한겨울에 한밤중이니까 아무도 없었어요.
네. <laughs>
아무도 없는데 나는 이 잠, 점퍼가 따뜻해서 너무 좋은 거야, 기분이.
음. 음.
아, 진짜 따뜻하다 이러면서 얘를 덜덜덜덜 뛰다가 보니까 일 킬로미터를 뛴 거예요.
어.
어? 근데 땀도 나.
음.
와, 이거 좋다.
음.
한겨울에도 뛸 수 있겠다.
네.
방해하는 사람도 없어. 너무 추워서.
음.
그 다음날 다시 갔어요.
네.
일 점 이 킬로미터를 뛰고 일 점 팔 킬로미터를 뛰고 이 점 오 킬로미터를 뛰고 쭉쭉쭉쭉 나가는데 어느 순간 그냥 오 킬로미터인 거예요.
음. 네.
그렇게 되는데 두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
네.
조금씩 조금씩 늘리면서. 그러고는 알게 됐죠. 등산보다 달리기가 훨씬 편하다.
음.
등산은 올라갈 때만 또 운동이 되고 내려올 때는 관절 부상에 예, 위험이 항상 있기 때문에 또 스틱도 챙겨야 되고 그런데 달리기는 그냥 마치고 여보 앞에 한 이십 분만 뛰고 올게, 삼십 분만 뛰고 올게, 톨톨톨톨 뛰고 와서 씻으면 와이프도 별로 안 싫어해요.
그쵸. 위험이 크죠.
예, 물론 뛰러 간다 하고 뭐 동네 어디서 쭈그리고 앉아가지고 소주 먹고 있으면 혼나겠지.
그쵸.
나, 내가 안 그랬으니까.
네.
<laughs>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달리기를 시작해서 와, 이거 진짜 괜찮네. 체력도 너무너무 좋아지고 삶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변하는 거예요.
네.
그 프로에도 나와요. 제가 굉장히 예민했다 그랬죠.
네.
예민하고 stressful하고 뭐 사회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어요. 저는 이제 사회적인 연기는 되게 잘하는 사람입니다. 근데 내면에 이렇게 스트레스가 있거나 이러면 이게 가족들이랑 있을 때 표가 꽤 났었어요. 그래서 되게 내 안에서 그 내면적으로 많이 충돌할 때였거든요. 내 가족들에게는 신경질적이고 밖에서는 사람들에게 잘해주는 이게 왜 잘못된 외유내강이지.
네.
그런 형태의 인간이라는 게 난 너무 싫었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그걸 하면서 이게 뭔가 스트레스도 확 꺼지고 내가 점점 차분해지고, 제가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 심박이 너무 빨라서 늘 불안에 시달려 있었어요. 옛날에 담배를 너무 오래 폈던 것도 있고. 근데 이 심박수가 축축축축축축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한 해 한 해 다르게.
네.
그러면서 아, 이 운동은 정말 좋은 운동이다.
그러던 차에 이제 여러 채널에서 그때는 책 쓰기 전인데 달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걸 보고 거기에 대한 문헌을 찾기를 시작했는데 그때 성기능이랑 달리기랑 굉장히 연관이 있다. 유산소 운동하면 성기능이 좋아진다. 표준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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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식으로 운동하면 된다. 이게 새로 나왔다는 걸 알게 됐죠.
네.
그래서 그때 이제 책을 쓰게 됐고 이 책을 그때 이제 이 책을 쓰게 된 거죠.
음.
남자는 어떻게 일어서는가 이 책을 쓰게 되고 도서출판 유영에서 이런저런 이제 방송길을 열어주셨어요.
음.
어, 유튜브 채널 같은 곳에 우리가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자신 있냐고. 그래서 너 지역 방송도 몇 번 해봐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이런저런 영상 채널에 다니기 시작했죠.
음.
백 편 정도 찍었을걸요. 서울에 가서 찍은 거 치면 부산에도 가고 뭐 대구 엠비씨에서도 찍고 뭐 되게 다양한 곳에서 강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음.
여튼 달리기를 왜 시작했느냐라고 물으면 어, 저는 되게 웃기게 대답하죠. 좋은 잠바를 사서. <laughs> 어, 노스페이스 히말라야 에디션.
음. 음. 음.
예, 협찬받지 않았습니다. 그냥 감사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근데 진짜 겨울이 너무 추워서 괴로우신 분들, 추워서 운동하러 못 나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점퍼 한번 사보세요.
음.
아직까지도 값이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어요. 물가 상승률에 비해서 히말라야 에디션의 값이 그렇게 오르진 않았더라고요.
음. <laughs>
지금 팔십 얼마 정도 하는 것 같던데 저는 일단은 처음에 샀던 그 녀석이 너무 기특해서 요즘 새로 재봉까지 새로 해가지고 여기 이게 많이 해졌어.
음, 오래 입어서. 음.
어, 그걸 다시 다 재봉해서 새 거 안 사고 옛날 거 계속 입고 있어요.
음. 음.
음, 오늘 제가 빅퀘스천에 출연해서 어, 했던 이야기 중에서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으로서 궁금했던 질문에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섞여 있어서 뭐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.
네.
사실은 여기에 대해서 한 십 분 정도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세 편에 걸쳐서 거의 삼십 분 동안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예, 역시 저는 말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음.
네, 밤새도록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이제 다음 영상으로 또 넘어가죠.
네.
네, 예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여기까지 코너 속.